오늘 대화 나누면서 의원님 이제 자녀분들 이야기가 조금씩 언급이 됐는데 어떻습니까? 그 집에서는 엄마의 혹은 아내의 정치 활동 어떻게 생각해요?
이제 남편하고 저는 캠퍼스 커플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예, 제가 이제 일을, 일을 포기할 때, 어, 남편하고 상의를 했죠.
과학자세요?
이제 발달장애 아이를 책임져야 되는 사람이 있어서 제가 포기할 때 남편은 일을 계속 하게 됐고, 구의원을 하겠다고 했을 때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겠다. 아, 예, 이제는 당신이 좀 어, 하고 싶은 일을 해봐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하게 됐고요.
음.
사실 지금 저희 아이한테는 좀 많이 미안하죠.
아유.
어, 저희 아이는 특, 이제 자체, 자폐 성향의 아이이기 때문에 자기가 용납이 되면은 이렇게 협의가 돼요. 당선증을 받으러 갈 때 저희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어.
그래서 어, 엄마가 이제 이제 요 상장을 받아서 앞으로 굉장히 바빠질 거야.
아.
근데 괜찮겠어? 라고 제가 이제 확인을 시켰어요.
음.
그랬더니 그거를 이제 이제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어, 없거나 또 자기 혼자서 뭘 해야 될 때도 어, 어떤 불평 없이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아이가 이제 캠핑을 굉장히 좋아해서 캠핑 가서 이제 같이 뭐 고기도 구워 먹고 불멍도 때리고 이렇게 하는 거 좋아하는데요. 요즘 많이 못 가죠. 많이 바빠서 예, 조금 이제 앞으로 좀 시간 여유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니, 그 부군께서 적극적으로 지원하기로 했으니까 이제 아드님하고 같이 캠핑 불멍은 대신 해주셔야죠.
아, 이거 혼자는 잘 안 가더라고요. <laughs> 저희 남편은 또 이렇게 점점 남자들이 나이가 들수록 그 약간 아내 의존형이 되는, 되지 않으시나요?
네. 그 왜 절 보고 얘기하세요?
<laughs> 그러실 것 같아서.
전 저, 전 저 혼자, 저 혼자 가요, 캠핑을, 저는.
예, 저희 남편은 약간 아내 의존형 남편이에요.
네. 아, 전 저,
그래서 꼭 같이 가기를 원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들하고 같이 산책은 잘 다닙니다.
진짜요?
저희 아들이 이제 운동을 시킨다 그러는 걸 보면서 같이 산책은 잘 다니고, 둘째 아들은 이제 지금 대학원 다니고 있는데 그 아들도 그냥 자기가 알아서 잘 하고 있습니다.
캠핑은,
예, 예.
아유, 가족들한테 참 항상 고마우시겠어요.
아유, 그럼요.
예.
감사하죠. 예.
자, 이제 끝으로 시민 여러분께 혹시 못 드린 이야기가 있으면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보육특별시 또 어, 복지특별시를 꿈꾸고 있는 서울시 의원으로서 우리 서울 시민들이 어, 서울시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그리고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서울시가 되도록 보건복지위원으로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역에서 많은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라이크의 이제 퇴근용 질문, 예, 오금란 의원에게 정치란.
정치는 곧 삶이라고 생각되고요. 현장에 답이 있다라는 말들 많이 하시잖아요. 저는 직접적으로 지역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거기서 어, 아이디어도 얻고 또 조례도 이런 조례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현장에서 발견되는 어떤 문제점들을 우리 지역 주민들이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정치라고 생각합니다.